어, 뭐야, 지금이야?
I'm calling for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j aster 오늘은 저희가 아스터 이디엠 콘서트 공연을 보러 가시기 전에 좀 옥타곤에 미리 안 가셔 안 가서
네오입니다. 아이씨.
옥타곤에 안 가셔 보셨을 분들을 위해서 미리 옥타곤을 좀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구가 어디인지, 안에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짐은 어디에 맡기는지 등등 오늘 좀 사-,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옥타곤을 체험하기 전에 저희가 또 이 차 티켓 소식이 있죠.
그랬어요? 아,
어, 이 차 티켓을 오픈하게 됐는데 많이는 받지 못하고 이제 옥타, 옥타곤의 수용 인원을 저희가 좀 고려를 했기 때문에 이 차 티켓은 백 매, 백 장만 오픈하기로 했어요.
백 장.
네. 이 차 티켓은 십일월 삼일 일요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일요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에 백 장만 오픈을 할 거예요. 네.
와우.
옥타곤의 수용 인원 때문에 저희가 많이 오픈하지는 못하고 백 장을 오픈할 테니까 혹시라도 일 차 티켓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이 차 티켓에 구매하셔서 저희와 같이 아스터 이디엠 콘서트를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옥타곤은 아래 보시면 저 언덕 밑에 학동역이 있어요. 학동역 사 번 출구에서 쭉 올라오시면 여기 뉴 힐탑 호텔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건물 왼쪽에 옥타곤 입구가 있기 때문에 거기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에? 어, 왜, 왜, 왜?
네오는 지금 입장할 수가 없습니다.
아, 추리닝 가능하다며.
얼굴은 괜찮은데 <laughs> 지금 슬리퍼를 신었어요.
아, 슬리퍼 안 돼요?
아, 슬리퍼 안 됩니다.
아,
편한 운동화를 꼭 신고 입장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알았습니다. 갈아 신고 올게요.
Let's go. 최근 할로윈, 할로윈 기간이었어가지고 약간 음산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계단을 쭉 내려오시면
자, 스톱! 티켓팅은 어디서 하는 거죠?
앞에 보시면 이제 옥타곤 info가, 메인 info가 여기 왼쪽에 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구매 인증을 확인 받으시고 구매한 내역이랑 그다음 실제로 여기 계신 분들이랑 대조를 하셔가지고 인증을 받으시고 팔찌를 받고 유에스비를 받으시면 됩니다.
구매 인증 확인은 어떻게 하는 거죠?
이 티켓은 다 양도는 가능해요. 다만 암표나 이제 불법 거래를 방지하기 위해서 양도를 혹시라도 원하시는 분들은 양도를 하신 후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아스터 이디엠 콘서트에서 꼭 양도 문의를 하셔서 인증을 받으셔야 그분들도 입장 가능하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 옥타곤 vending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뭐 아스터 이디엠 콘서트 vending이 아니라 옥타곤 vending을 하는 이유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바코드 때문이에요. 이 바코드 기능은 내려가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또 한 층을 내려왔는데 이렇게 층을 내려오시면 내려오자마자 오른쪽에 보면 여기 coat check room이라고 있어요.
아니, 바로 내, 어.
여기가 바로 짐을 맡길 수 있는 보관소입니다. 자, 이 옥타곤 보관함에는 사백 명이 보관할 수 있는 동시 수용 인원 사백 명이에요. 사백 분이 짐을 맡길 수 있는 보관소가 있습니다.
와, 진짜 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옥타곤 vending을 드리는 이유는 옥타곤 vending에 있는 바코드를 이용해서 여기 짐을 맡기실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바코드가 있구나.
음. 네, 여기는 현금만 되나 보네요.
현금 결제. 이거 꼭 잊지 마세요.
네, 현금 결제가 있기 때문에 네. 꼭 현금을 준비하셔서 짐을 맡겨주시면 되고요. 어, 근데 여기 사백 개가 다 차면 어떡하죠?
자, 저희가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저희가 이 층에 임시 보관소를 만들어 놨습니다. 가격은 동일합니다. 오천 원이고 현금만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꼭 잊지 마시고 꼭 현차를 찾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힙합 라운지를 저희가 임시 보관소로 이용을 할 거예요. 아까 우리가 info vending을 했었던 그 층에서 힙존으로 들어오시면 보관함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테이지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야, 나 근데, 아, 야, 나 화장실, 화장실.
아이씨.
아, 급해 지금. 아,
화장실은 여기 바로 나와서 오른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 어. 아, 저기 있구나.
지금 쓰고 계신 층이랑 바로 위에 층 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양층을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망의 스테이지.
와, 진짜 넓어.
아, 짜잔.
대박. 나 이렇게 넓은 줄 몰랐네. 와,
여러분들이 실제로 즐기실 수 있는 메인 스테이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지금 실제로 여기 쇠로 되어 있는 테이블 부스들이 다 있는데 공연 당일에는 이 테이블은 다 뺄 거예요. 그래서 조금 공간이 좀 협소하신 분들은 네, 여기서 여기서도 이제 뭐 디제이도 바라보면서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놀 수 있어요. 어?
그래도 혹시라도 좀 장소가 너무 협소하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계단 난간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와, 난간에서도 볼 수 있다고?
네, 난간에서도 저기 양옆에 있는 계단에서 서서 디제이분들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모든 면에서 다 디제이를 볼 수가 있네.
공연은 금연이에요. 금연이고 스테이지도 다 금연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담배가 피우고 싶으신 흡연자분들은 스테이지를 바라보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흡연실이 있습니다.
담배 하나 찔러봐.
여기 보면은 입구에 흡연실이라고 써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흡연실입니다. 흡연실도 꽤 넓네요. 여기 흡연실 있죠? 여기 다 통풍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흡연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에서 흡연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또 목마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 술이나 뭐 음료나 물은 어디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스테이지를 바라보고 뒤로 돌아보시면 여기 메인 바가 있습니다. 저기 마침 바텐더가 술을 만들고 있네요.
어, 오셨어요?
아, 예.
아, 네. 어떤 거 드릴까요?
저는 오렌지 보드카 주세요.
네. 오렌지 보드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술 결제는 카드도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술이나 음료, 물 같은 경우는 카드나 현금 둘 다 가능하다는 점 인지해 주세요. 술은요, 맥주 그리고 밤 종류가 가능합니다. 이제 보드카와 음료가 섞인 밤 종류, 그리고 맥주, 그리고 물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저희가 공연 당일에 메뉴판을 써놓을게요. 그래서 그걸로 보셔서 드시고 싶으신 음료와 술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너 나와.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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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야이씨. <laughs> 저희 이 공연장이 크지만 수용 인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상대방이 불쾌할 수 있는 접촉은 안 됩니다. 어쩔 수 없는 뭐 부딪히거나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좀 의도적인 불쾌한 접촉은 절대로 철컹철컹합니다.
Nope.
네.
적발즉시.
아시겠죠? 부비부비 불쾌한 접촉 절대 안 됩니다. 자, 옥타곤에서 공연을 다 즐기신 분들은 좀 아쉽거나 아쉽거나 좀 더 놀고 싶으신 분들은 스테이지에서 잠깐 뒤로 좀 머무르셔서 이제 군데군데 쪽에서 잠깐 기다리시면 이제 무대 청소 후에 애프터로 바로 즐기실 수가 있어요.
아쉬워요. 와, 진짜 대박.
네. 혹시라도 좀 빨리 들어가셔야 되는 분들은 내려오셨던 그대로 이제 짐을 찾으러 가시는 보관소 쪽으로 가셔서 짐을 찾으시고 위로 올라가셔서 저희가 들어왔던 쪽으로 다시 나가주시면 됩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메리트가 크네. 그 옥타곤 표도 입장권도 되게 내가 알기로 한 삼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음, 정말 저희 티켓 노마진. 노마진.
자, 안내 영상을 이제 정확히 숙지하신 분들은 이제 신나게 놀 준비만 하고 와주시면 됩니다. 저희도 이제 공연 준비를 거의 한 달여간 거의 기획도 하고 공연 준비도 하고 섭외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가지고 오셨던 뭐 스트레스나 고통들 다 여기서 훑어버리시고, 네, 다 스트레스 풀어버리시고 신나게 즐기다가 돌아가셨으면 저희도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힘들었어요. 날려버려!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 티켓 오픈은 일요일 십일월 삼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에 백 장이 오픈됩니다.
언제죠? 백 장 치열하겠다. 아니, 근데 그 말이 있어요. 오, 오백 장을 저희가 이제 판매하려고 했었는데 올리시는 분의 실수로 천, 네.
용진씨, 왜 그러셨어요?
<laughs> 천 장이 팔리긴 했는데 저희가 원래 판매하려던 오백 장이 몇 분 컷이었죠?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일 분, 진짜 일 분 컷이었어요.
오백 장은 일 분 컷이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뭐 추가적인 티켓 구매가 칠 분 만에 이루어졌던 건데
아니, 이 티켓이 뭐라고 도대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가 인원을 더 받은 게 아니라 티켓 취소자분들이랑 결제 오류나신 분들이 이제 조금 백 분 정도가 돼요. 그래서 그 티켓을 오픈하는 거기 때문에 천 명이 뭐 천백 명으로 늘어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고 싶으신 분들은 십일월 삼일 마지막 티켓 찬스
놓치지 마세요.
일요일 오후 여섯 시 티켓 백 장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십일월 구일 드디어 아스터 이디엠 콘서트에서 저와 네오 그리고 다른 출중한 디제이분들과 함께 공연을 즐기실 준비가 되신 분들은 자, 아스터 이디엠 콘서트에서 뵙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우! 아니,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I'm calling for you.